지난 이야기.
그동안 돼지런하게 많이 먹은 덕분에 늘어나는 뱃살을 이겨내지 못하고 결국 바지가 터지게 된다. 맨날 지린다 지렸네 거리다가 정말로 바지춤이 터지게 된 만수. 지리는 짤 셀프 생성하려고 후다닥 화장실에 가서 셀카 겸 기념사진 한 장 찍었습니다. 나 너무 많이 먹어서 지렸어.
선택을 다시 하시겠습니까?
식당 일을 하는 신입이 완전 간혹 요청을 하고 있어요.
신입으로서 첫 번째 식도락 출장. 회사로부터 오백 미터 거리에 있는 맛집 오카야. 임무 완수! 기모찌.
다음 단계로 넘어가시겠습니까?
자자, 이제 테이블 세팅 들어가자.
하지만 얼굴 구경하는 만수. 한창 얼굴에 난 왕여드름이 신경 쓰일 나이인 이십팔 세 노견띠.
처음 인턴을 했을 때 직장을 일터의 개념이 아닌 사회의 개념으로 정의했던 것 같다. 일이라는 범위를 넘어서 사람 대 사람으로서 먼저 헤아려줬으면 했고, 몰아치는 업무량은 나를 하루하루 위태롭게 옥죄었다. 정반대의 회사에 온 지금은 구성원들의 관심과 애정이 반가우면서도 내 언행에 대해 매순간 성찰하며 반성하게 된다. 그래서인가 자기 전 늘 일기를 쓰며 내 하루를 톱아본다. 이때까지의 내 행동 패턴과 심리 패턴을 분석한 뒤 심리학자, 행동경제학자, 책 습관의 디테일 저자 비제이 포그, 성숙한 어른이 갖춰야 할 좋은 심리 습관의 저자 데일 카네기, 사주 명리학자의 입장에서 성공적인 인생과 목표 달성에 도움이 되는 방향으로 위로와 공감 및 조언, 개선점을 오천 자 이상으로 도출해줄래? 아니, 다들 언제 오는 거야?
그동안 반찬을 많이 주워 먹은 탓에 배가 볼록 나와버린 만수. 살포시 배를 뒤집어 까 뱃살을 자랑한다.
기모찌. 나를 버리고 가시니 씻지도 못하고 가보기가 역겨워 가실 때 말없이 보내. 아니, 절대 안 보내주지. 야, 배고프고 혼자라서 심심해.
빨간 약을 드시겠습니까? 노란 약을 드시겠습니까?
와.
아침부터 풀린 동공 자랑하는 만수. 코딱지도 파본다.
오늘은 만수랑 같이 쇼핑해요. 일 번 쿠팡 로그인을 한다. 이 번 여자 헬스 반팔을 검색한다. 삼 번 인기 랭킹 순으로 최대 이만 원을 넘지 않는 선에서 눈에 불을 켜고 찾아본다. 이것은 제 식욕 인형 끼끼입니다. 입이 심심하면 뭐가 먹고 싶잖아요. 그래서 미각에 대한 자극을 촉각으로 전환시키려고 샀어요.
만수 먹는 양만큼 주무르면 울세라 육백사 점 나올 듯. 오늘도 포케 가나요? 오늘 월요일이라 또 포케 시키면 대노는 아니더라도 중노까진 하시지 않을까.
결국 메뉴 선택에 대한 부담감으로 실성해버린 만수. 그냥 대충 살자. 결국 또다시 포케를 시켜버린 만수. 그 누구보다도 그 결정을 후회하는 건 사실 만수 본인이었다.
아, 역시 탄수화물 빵 너무 그리웠다. 풀 너무 퍽퍽하고 내가 메뚜기가 되는 기분이었어. 아, 그나저나 포크랑 나이프는 왜 이렇게 퍽퍽하고 불편해? 이거 자르는 데만 하루 종일 걸리겠다. 그냥 손으로 먹을래. 답답해서 못 살겠어. 손으로 와구와구 빨리 먹어버리는 게 짱이지.
선택을 다시 하시겠습니까? 빨간 약을 드시겠습니까?
혼자 있고 싶은 날. 아, 도마기 부스 같은 휴게실.
만수야, 일어나. 만수야, 점심시간 얼마 안 남았어. 신입인데 처 자는 게 말이 되니?